Wow!
아직도 인생을 함께할 짝을 찾지 못하셨다면 국제결혼 맛집 코필로 오세요. 왜 맛집이냐고요? 저희 코필은 국제결혼 성혼 사례비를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코필이 당신과 평생을 함께할 반쪽을 책임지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코필은 국제결혼 정보회사가 아닙니다. 필리핀 현지에서 각종 비자 서류 대행 업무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가끔 우리 딸 결혼할 한국 남자 좀 소개시켜줘 라고 하시며 저희 코필 사무실을 찾아오시는 부모님 혹은 이미 한국 남자를 만나 저희에게 비자 서류를 대행하고 있는 국제결혼을 한 언니 혹은 동생이 손을 잡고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여 부탁을 하고 가곤 합니다. 그런 이유로 저희 코필은 국제결혼정보회사처럼 성혼 사례비를 받지 않습니다. 예비 신랑님께서 결혼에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결혼 비자 서류 대행 업체입니다. 저희는 필리핀 현지 한국 대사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2012년 설립된 국제결혼 비자 전문 대행 업체입니다. 국제결혼 비자 진행 절차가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다는 필리핀. 이유는 결혼이 신고제인 우리나라와는 달리 필리핀은 결혼이 허가제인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국제결혼 서류 진행 과정 또한 가장 어려운 나라에 속하는데요. 위와 같은 국제결혼 비자 유통구조 절차를 간소하게 하여 소비자와 필리핀 현지 서류 대행업체와 직접 연결하는 구조로 비자 서류 대행비를 인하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코필 서류 대행업체는 2024년 현재 기준 총 필리핀 국제결혼 비자 관련 의뢰 건수 726건, 의뢰인의 변심으로 인한 중도 포기 건수 4건을 제외한 722명의 필리핀 신부님들의 결혼 비자를 완료하여 드렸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19로 인해 필리핀 내의 동종 서류 대행업체와 많은 한국인 사업자분들께서 필리핀에서 철수를 결정하고 한국으로 떠나갈 때에도 저희 코필 서류 대행업체는 필리핀 현지에 남아 저희에게 대행 업무를 의뢰하신 한국 신랑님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마지막 한 명의 필리핀 신부님까지 국제결혼 F61 비자 발급을 완료해 드렸습니다. 믿을 만한 국제결혼 비자 서류 대행업체를 찾고 계시다면 저희 코필과 상담해보세요. 화면 내에 저희 연락처 남겨드리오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상담해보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2024년도 어느새 상반기를 마치고 하반기를 시작하고 있는 지금 계획하신 일 잘 진행되어 가시는지요? 저희 코필을 믿고 서류 대행을 맡겨주신 국제결혼 커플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며 항상 최선을 다하는 서류 대행 업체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남자의 인생에서 가장 큰 비즈니스는 결혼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것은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어떤 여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성공한 인생을 살 수도 실패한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평생을 함께 하려는 여성을 만나는 남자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를 하려는 것입니다. 섣불리 생각하고 결정하지 마세요. 필리핀은 여행할 만한 곳이 많은 나라입니다. 소개받은 여성과 함께 여행하며 상대에 대하여 충분히 알고 난 후 결혼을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국제 연애 결혼 코필이 강력히 추천 드리며 저희 코필에서는 성혼 사례 비용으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